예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예. 아, 이제 닉 바꿨지. 예, 단타왕 김 깡통으로. <laughs> 전 닉을 바꿨습니다, 형님들. 예. 아, 다른 게 아니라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일단 비중 줄이겠습니다. 예, 저 비중 줄여놓고 지켜보고 들어가겠습니다. 이게 자꾸 지금 계속 떨어지는데 무슨 문제가 있나 봐요. 예, 주가가 떨어질 때는 제가 봤을 때 문제가 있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거든요. 일단 비중 줄여놓고 나중에 봐서 올라가겠습니다. 일단 두 개만 남겨놓고 가차없이 줄이겠습니다. 필요 없는 거는, 떨어지는 거는 가차없이 비중 줄여놓고 올라가는 것만 보겠습니다. 올라가는 것만. 이거는 지금 제가 산 금액에서 많이 떨어지지는 않는데 지금 계속 떨어지는 추세라서 파는 거예요. 같이 보더라도 로켓넷 같은 거는 조정 줄 수 있는 구간이라서 뭐 크게 그 비중 이거 크지도 않고 그런데, 유나이티드 헬스는 지금 계속 밑으로 꼬라박고 있거든요. 이런 거는 별로 안 좋아요. 안 좋고, 뭐 이거 어제, 예, 이거는 뭐 일단 좀 지켜봐야 되고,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이게 지금 코어위브도 제일 문제예요. 코어위브도 문제라 일단은 그냥 들고 있거든요. 들고 있다가 이제 나중에 봐가지고, 예, 이거 할 때 하는 거고, 서클 인터넷도 지금 죽었거든요. 요 세 개는 비중 줄여놓고 지금 보는 거예요. 예, 저는 올라갈 때가 좋게 보이기 때문에 떨어지는 건 안 봅니다. 무조건. 제가 지금 이제 하는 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올라가는 데는 오히려 불태워 가지고 올리고, 내려가는 거는 하향 추세에 있는 거는 그냥 지켜보다가 나중에 봐서, 예, 차트 좀 바뀌면은 그때 하면 됩니다. 왜냐면은 어차피 제가 이렇게 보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금액을 많이 먹고 있잖아요. 먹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손절 치는 거는 뭐 전혀 상관없습니다. 예. 안 좋은 거는 기본적으로 비중 줄여놓고 더 떨어지고 올라갈 때 그때 해도 상관없거든요. 일단 이런 것도 지금 보니까 계속, 예, 아예 그냥 줄여놓고 더 올라가도 상관없어. 올라가면 나중에 하면 되니까. 예. 서클 인터넷, 아, 솔직히 좀 애매해. 이건 냅둘게. 서클 인터넷은 냅둘게요. 좀 애매해. 요거는 좀 냅두고, 코어위브는 좀 봐야 되고, 유나이티드 헬스는 지금 또 뭐 오너 리스크 있다 되면 그것 때문에 그런지 좀 그런 것 같아요. 차라리 냅두고, 예, 현금 들고 있다가 올라가는 거 봐서 올라가는 데다 불태우겠습니다. 굳이 내려가는 하향 추세에 있는 건 안 건드릴게요.
자, 이마 오늘은 또 어떻게 되려나, 장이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. 일단 많이 떨어지는 건 일단 손절 쳐놓고, 나중에 월말에, 일단은 월말에 제가 이제 원래는 한 달에 한 번만 이렇게 하려고 하거든요. 근데 떨어지는 거는 빨리 잘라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올라가는 건 냅두고 떨어지는 건 빨리 잘라내버리고 월말에 볼게요. 해서 오늘 손절 좀 쳤다고 생각하고, 자, 일단 요렇게 상황이 요렇다는 거 일단 이따가 본장 지나가고 뵙겠습니다.